암수 두꺼비 두 마리가 힘겹게 콘크리트 배수로를 기어오릅니다. 이십 센티미터도 채 오르지 못하고 배수로 바닥으로 미끄러집니다. 바닷가 가까운 작은 배수구가 유일한 탈출구. 다섯 시간이 지난 동안 두꺼비 한 쌍만이 힘겹게 배수로를 벗어나는 데 성공합니다. 영상이 촬영된 김천의 저수지입니다. 인근 야산에서 서식하는 두꺼비들은 해마다 산란철이면 이 저수지를 찾아 알을 낳지만 저수지를 둘러싸고 있는 깊은 배수로가 문제입니다. 저수지를 둘러싸고 있는 배수로의 깊이는 보시는 것처럼 일 미터가 넘습니다. 두꺼비가 이 배수로를 건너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배수로에 빠져 오도 가도 못하는 두꺼비들은 최근 들어 목격된 것만 하루 평균 사오십 마리에 이릅니다.
그 생태 통로처럼 생긴 곳을 향해서 모여들어서 거기를 올라가려고 애를 쓰는 모습들이 너무나 애처롭고, 실제로 올라가다가 뒤로 떨어지는 친구들도 있고.
농촌 지역 배수로는 작은 동물들에겐 생존을 걸어야 하는 장애물인데 집단 서식지만이라도 생태 통로를 만드는 노력이 시급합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에도 그 두꺼비 관련돼서 이런 뭐 생태 공원을 만든다든가 생태 통로를 한다든가 이런 데 예산 투자도 많이 하거든요. 그 대구 경북에도 이런 게 좀 더 확대가 필요하죠.
알을 낳고 싶어도 알을 낳을 곳에 가지 못하고 생사기로에 놓인 두꺼비들. 생태계 보호와 공존을 위한 고민이 절실합니다. TBC 박영훈입니다.